오늘 안내드릴 곳은 천안 서북구 성성호수공원 앞에 위치한 신규 분양 아파트입니다. 1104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이며 브랜드는 일군 명품 브랜드 자이에서 시공합니다. 성성호수공원은 총 2만 5천 세대가 예정되어 있는 불당동을 이을 신규 개발지구이며 성성자이 레이크파크는 단지 앞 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어 초품아이며 삼성 SDI와 삼성디스플레이까지 도보로 10분 이내 갈 수 있는 직주근접 아파트로 최고입니다. 뿐만 아니라 이 아파트가 입주할 때쯤이면 주변 기존 아파트들은 대부분 10년차가 되기 때문에 신축 프리미엄까지 함께 누리실 수 있어 차후 호수공원 프리미엄과 함께 많은 시세 차익이 기대되는 아파트입니다. 이번 주 주말부터 선착순 동호수 지정계약을 시작한다고 하니 대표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호실 잡아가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